이 수많은 메뉴 중에 Mutton brain, 양의 뇌, 못 참지. 안녕하세요. 이십사 년 구월에 시작한 이사홍구입니다. 나 말레이시아의 섬 조지타운에 왔거든요. 이름부터 조지타운인데 여기 너무 이상해. 분명히 말레이시아인데 이름은 조지타운이야. 매치가 안 돼. 그리고 또 길거리에 보면은 말레이시아인보다 인도인, 중국인이 훨씬 많이 보이고 이 섬 자체는 유네스코가 지정된 문화유산이에요. 유네스코. 유네스코가 이 도시 전체를 문화유산으로 지정한 이유는 거리 한 개에 유럽에서 온 천주교, 그다음에 중국의 불교, 그 말레이시아의 이슬람교, 저기 인도의 힌두교가 다 보여요. 봐봐. 이 하나의 앵글에 자, 인도 냄새 뿜뿜 나죠? 여기는 또 중국의 불교예요. 또 다른 거리에서도 이슬람의 사원과 저기 불교의 절 보이시나요? 이게 다 같이 한 거리에 있어. 뭐부터 볼까? 중국의 불교? 오케이, let's go. 이거 한 개랑 이것도 하나 해보자. 자, 소원 비세요. 누구 한 명 소원을 이뤄주는 거야. 복불복이야. 꾹 눌렀어. 어, 안 돼. 소원 놓칠 수 없지. 잘 부탁드립니다. 어, 향을 이렇게 많이 꽂는 건가 봐, 원래. 이야. 아, 저 처마 너무 예쁘죠? 사원 안쪽에서는 이렇게 기도를 드리시는 분도 있고 기름을 부어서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누가 봐도 중국어가 써져 있는 중국 불교야. 어떤 분 보니까 이걸로 점을 치던데?
저는 이 글자가 나왔고 이 글자를 여기서 찾아야 돼. 그러면 뜻을 해석해 줄 거야. 오케이. 찾았고. 점괘가 다섯 페이지나 돼. 문제가 생겼을 때 루마 구이런이 나타나서 도와준다? 잘 풀릴 것이다. 루마 구이런. 저 중국인 이주민들이 처음으로 자리를 잡았던 이곳 추 제티라는 곳이에요. 여기서는 이 나무 바닥을 주의 깊게 잘 봐야 돼. 지금은 이 건물들에 다 상점이 들어서가지고 이런 아기자기한 물건들을 많이 팔고 있는데 과거에는 다 이주된 중국인들이 살았다는 거 아니야. 한 가지 포인트 더. 이 스쿠터를 탄 소년, 그리고 자전거를 탄 소녀. 이거 잘 봐주세요. 여기도 있어. 자전거를 탄 소녀. 여기도. 이제 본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자, 이것은 수상가옥이었습니다. 물소리 들려요? 이게 이주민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수상의 집을 지어서 살았는지 아니면은 본인들이 원해서 어, 난 바닷가가 좋아 이렇게 해서 살 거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 추 제티가 중국인들이 말레이시아로 이주 와서 자, 가장 먼저 만든 마을 추 제티. 그래서 나무 바닥이었고 물소리가 들렸다. 여기 아기자기한 벽화도 있어요. 짜라란. 이런 상점들 사이에 몇몇 집은 아직, 아직도 그대로 주거를 하고 계시네요. 자, 이제 그늘에 앉아서 자초지종을 들어봅시다. 때는 바야흐로 영국이 말레이시아를 지배하고 있을 시절 이 페낭이라는 지역을 보니까 해상 무, 무역의 중심으로 하기 너무 좋은 섬을 발견한 거예요. 그게 이 섬이었고 그래서 이 섬의 이름을 조지타운이라고 영국이 명명을 합니다. 이제 왜 조지타운이라는 어색한 이름이 이 섬의 이름인지 이해 갔죠. 그러면은 영국 입장에서는 노동력이 필요했던 거고 중국이랑 인도인들은 노동을 제공하고 받을 경제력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서로 계약 이주를 진행한 거예요. 이게 강제 이주랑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조지타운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이 섬에는 영국 사람, 말레이시아 사람, 중국 사람, 인도 사람, 그리고 그들이 갖고 온 문화까지 다양하게 공존하기 시작했다. 그래가지고 그걸 유네스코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록해버렸다. 여기까지. 이러한 역사가 우리 흥선대원군의 폐국 정책을 받은 한국인한테는 너무너무 신비해요. 여러 문화가 같이 융합되어 있는 거. 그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중국인들이 정착하게 된 수상가옥. 와, 저 끝까지 다 수상가옥이고, 아, 그래. 이 다리들. 이게 특징이지. 여기는 탄 제티. 바로 옆 골목으로 넘어왔어요. 브루나이에서 갔던 수상가옥보다 훨씬 더 이 나무 판자들이 튼튼해요. 삐걱거림도 없고. 단 양쪽이 낭떨어질 뿐. 오우, 심장 쫄깃해. 오, 오, 내 취향. 딱 내 취향. 화장실이야. 이야, 그냥 슉. 이쪽에서 보니까 수상가옥이 더 명확하게 보여요. 우와. 수상가옥에 살면은 무슨 기분일까? 하루 종일 파도 치는 소리가 들리나? 중국인이 들어오면서 이거 눈사람 브랜드도 같이 들어왔어요. 아, 우리 뭐 시원한 거 한잔 하자. 너무 목말라. 어? 종이 빨대야. 하나, 둘. 에이, 하나, 둘. 그렇지. 아, 좋다. 레모네이드. 아, 이거 괜찮네, 레모네이드. 내가 얘기를 어디까지 했었지? 아, 유네스코. 어, 이 도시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후에 노후된 도시를 살리기 위해서 이 도시 예술가들이 모여서 벽화를 그리기 시작해요. 그게 이렇게. 그래서 벽화가 유명해졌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자전거 탄 소녀랑 스쿠터 탄 소년. 근데 내가 봤을 땐 소녀가 조금 더 유명한 것 같아. 여기 그 소녀. 그리고 사진 찍으려고 줄 쓴 사람들. 아까 기억나죠? 그 기념품들. 이 자전거 탄 소녀가 막 그려져 있는 기념품들. 아, 다 소녀야. 여기 이 거리가 다 이런 기념품이에요. 알록달록 너무 이쁘다. 줄줄이 벽화가 와 계속 이어지고 있어. 어, 찾았다.
스쿠터를 탄 소년. 이게 가장 유명한 벽화 top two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 찍으시는 분, 여기 뒤에 다 계시는 분들 인도 분들인 거. 어.
Are, are you Japanese? Ah?
No. Korea, Korea, Korea.
God bless you.
More bless me.
I love you, Korea.
I love you. 어. 어, 이제 인도 보러 가야지. 인도가 빠질 수 없다. 가자. Little India 페낭. 바로 건너편에는 발리우드. Little India 이 거리가 규모가 꽤 있어요. 근데 인도를 흉내낸 게 아니고 진짜로 이만큼을 떠온 거야, 인도를. 아, 이봐. 인도 옷 그대로. 이런 꽃 장식도 그냥 인도 있는 그대로고. 아, 이 신, 모신 이 그림들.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인도지 뭐. 인도 하면 딱 떠오르는 음식. 그리고 잘라비? 얘 오랜만이고. 살모사. 아, 각종 튀김들. 이야. 상인도 손님도 다 인도 분들이야. 요렇게 살모사 두 개 샀으니까 진짜 인도에서 온 맛인지 먹어보자. 나는 아주 의심이 많다고. 내가 사온 살모사. 하나는 치킨, 하나는 야채. 인도에서 먹었던 것보다는 사이즈가 한 반 정도로 작아요. 음! 나는 오히려 이게 더 맛있는데? 겉에가 춘권처럼 바삭바삭해. 음! 음! 매콤한 카레가 안에 들어있네. 인도에서 먹은 거는 엄청 두꺼운 밀가루 반죽으로 튀긴 겉면이었거든요. 어, 난 이게 훨씬 맛있다. 얘도. 음, 나는 치킨. 야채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치킨이야, 치킨. 야채 살모사는 치킨보다 카레 소스가 조금 덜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음. 완그릇. 인도의 디저트까지 먹으러 갑시다. 이 sweet라고 써있네. 아, 우와.
화려하다. 화려해. 여기는 인도가 확실합니다. 내가 고른 인도 디저트 말라이 참참, 벵가리, 라스굴라. 잘 먹겠습니다. 확실히 말레이시아에서 산 인도 디저트라 값이 좀 비싸요. 이거 다 해서 삼천삼백 원 돈? 말라이 참참. 아니야, 아니야. 인도에서 먹었던 그 맛이 아니야. 그렇다면 라스굴라. 이것도 그 맛이 아니야. 실망감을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 맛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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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마지막으로 이 벵가리. 이 벵가리는 인도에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인공 착색료 맛나. 아, 이번 거 다 실패네. 지금 제가 입에 넣은 거는 민트 맛이 나는 작은 알사탕이라고 해야 되나? 음, 먹으면은 입이 개운해져요. 이거는 인도 음식점엔 다 있어. 아니, 근데 라스굴라가 저 맛이면 안 돼. 제가 먹은 거는 시럽에 절여진 진짜 맛있는 모짜렐라 치즈 뭉텅이였거든요. 근데 방금 먹은 건 그냥 흰색 스펀지 그런 맛 났어. 엥, 엥. 우리 라스굴라가 맛 없었다고 힌두교 사원 가서 다 일릅시다. 여기가 인도 분들이 기도하시는 힌두교 사원이에요. 여기는 뒷문인데 앞문으로 들어가면 사진 찍지 말라는 그 안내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뒷문에서 살짝 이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힌두교 사원으로 가는 메인 앞문이고, 아, 이 위에가 진짜 멋있어. 색색별로 모든 신들을 다 묘사해놨어. 그리고 바로 옆에는 보이시죠? 다 인도 분들이야. 안에서 찍지 말고 겉에서만 살짝 보여주자면 화려해요. 나 이제 슬슬 배고파지는데, 아, 조금, 조금 두려운 음식이 하나 있거든요? Mutton brain. 양의 뇌야, 양뇌.
양뇌 매진이래요, 매진. 먹고 싶으면 열두 시에 오래. 점심 먹는 열두 시. 아, 나 원래 되게 두려웠었거든요? 근데 매진이라는 소리 들으니까 두려움 없어지고 호기심, 그리고 이거 쟁취하고 싶은 막 욕망이 솟는데? 아, 어떡하지? 다음날 점심이에요. 난 꼭 그걸 먹어야겠어. 뇌양, 양뇌, 그거. 오픈하자마자 왔어. 지금 막 손님 받으려고 준비 중이세요. 음식을 앞두고 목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느낌 아세요? Can I have one mutton brain?
Mutton brain.
Uh, do you eat with rice or the bread?
Uh, you can eat uh, rice or rice also can, bread also can.
Which one is better?
Uh, bread.
Bread and one bread, like chapati?
Yeah. Yeah, chapati. Yeah.
Uh, one chapati and one mutton brain.
Okay.
Thank you.
Okay.
아, 시켰어, 주문했어.
Biryani.
뇌 없다고 메뉴판을 다시 들고 오셨어요. 딴 것 중에 고르라고. 아, 근데 딴 거는 끌리는 게 없는데. 양 머리, 양 간, 양 위. 아, 끌리는 게 없는데. 내가 이틀 기다렸는데. 음. 실망이 실망이 이루 말할 수가 없네. 사람을 그렇게 기대하게 놓고. 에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조지타운의 음식 먹어봅시다. 에이, 이거 뭐야? 줄 좀 봐. 한국에 미군이 미국 소세지를 들여오면서 만들어진 게 부대찌개라고 하면 이 인도네시아에 중국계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갖고 온 소세지로 만든 볶음국수 짜퀘티아오 하나 먹읍시다. 새우, 닭고기, 계란이 듬뿍 들어간 볶음국수 짜퀘티아오. 겉에서 봤을 때는 태국의 볶음국수랑 비슷해요. 과연 맛은 태국 볶음국수랑 비교해서 단맛이랑 신맛이 전혀 없어요. 아, 음, 새우도 오동통해. 음, 음, 음. 그래, 양뇌보다는 이게 더 좋은 선택이었을 거야. 믿어. 음. 근데 먹다 보니까 닭이 안 보여. 나 닭이 있는 걸로 주문했거든요? 어, 뭐지? Is this chicken?
Chicken egg, no chicken.
Egg. 아, only egg. There's no chicken.
Ah, egg. No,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One 그릇. 아, 내가 오해했던 거네. 저는 치킨하고 egg 이렇게 각각을 주는 줄 알았는데 닭 알. 아, 괜히 내가 오해해놓고 기분 상할 뻔했네. 아, 여기 free 셔틀버스 보이죠? 조지타운에는 두 가지의 무료 버스가 돌아다녀요. 분홍색, 파랑색. 근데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버스보다는 걸어 다니면서 골목골목 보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날이 너무 더우면 저 버스 타고 한 바퀴 삥 돌아보는 것도 너무 괜찮아. 어. 마지막으로 인도 거리에서 짜이 한잔 합시다. Hello. 어, one chai. 옷도 파시면서 카페도 겸용. 오, thank you. 카페와 옷가게를 같이 하는 곳에서 짜이 한 잔. 예전에 그 맛이 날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 맛이 아니야. 흉내만 냈어. 아이. 아이. 한국의 부대찌개가 한국의 전통 맛도 미국의 전통 맛도 아닌 그 중간의 맛이 난다면 이 조지타운이 딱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그 어디도 속해 있지 않은 그 중간에 묘한 딱 그런 곳이야. 말레이시아, 인도, 중국의 묘한 경계에 있어. 묘해. 그러면 오늘도 신명나게 안녕!